한번 해볼 건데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나입니다.
수퍼마이너를 지금 제가 워낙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라서 지금 빨리빨리 해줘야 돼요. 우선에 이 돌주먹부터 한번 해봅시다. 돌을 펀치했으니까 좀 아플 것 같은데. 아, 24밖에 못 갔네요. 자, 바로 갑니다. 나 혼자 다 캘 거야 하면서 계속 갑시다. 자, 계속 해줍니다. 저 배 게이지는 벌써 많이 됐네요. 동물 상자에 들어가서 40정으로 옮겨주고, 자, 계속해서 하나를 줍니다.
내려가자, 내려가자. 계속 내려가자.
자, 745층입니다.
야, 떼요, 부셔, 떼요, 부셔.
자, 계속 내려갑시다.
구리광석! 아, 왜 이거 돌로 바꿔, 이 아저씨야.
내려갑니다. 내려갑니다. 나무 펀치도 한번 해요. 나무 펀치도 좀 아플 것 같은데.
핑크로봇. 여기 철 없고, 그 아래 철 있고.
자, 여기 포탈을 한번 설치해주고.
구리광석! 더 내려가자.
자,
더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자. 어두운 세상에 게 제일 기본. 그만 내려가자. 가자! 오빠 다른 데서 하자.
이 바쁜 와중에 과연 어디에 돈을 썼을까?
민호야, 누나도 유튜브 찍는다.
아, 뭐야.
야, 소리 내지 마. 누나 유튜브 찍잖아.
6월 30일까지
옆에는 내 동생 김민호입니다.
내 동생 김민호 아니야고, 내 동생 아니야.
너 내 동생이잖아. 엄마한테 물어봐. 동생인지 아닌지.
6월 1일 날 정기적금을 넣네요.
핑크도봇 고마워요. 오빠 다른 데서 하자. 저에겐 오빠 김민후 오빠가 있습니다.
계속해서 타고 내려갑니다.
팔고 내려가자.
혹시 광물 잘 아시나요?
광물은 쉽지 않아. 광물 캐기는 쉽지 않아. 어이? 에이, 가자.
근데 나도 찍고 싶은데, 마이오가 없어.
더 와.
그럼 내가 해야 돼. 내가 할 수 있는데, 어차피. 내가 어차피 할 수 있는데.
슈퍼마리오
슈퍼마리오 있어야 되는데.
난 유튜브 어차피 못 찍어요.
어차피 유튜브에서 찍는 거야? 유튜브에서 찍는 거야?
핑크도봇. 철 나왔군요. 됩니다. 이거 한번 끊어보세요. 철. 철 또 나왔고. 구리광석 앞에 있습니다. 구리광석 코앞에 있습니다.
이 광산!
엄마
오, 이거 좋은 다이아몬드. 철도 많이 있네.
아니, 또 엄마가 너무 좋아서 빠져나가.
이제 빨리 캐자, 캐자, 캐자.
어, 아빠는 좋아하지. 엄마도 좋아하지. 근데 요새는 그런 거는 잘 안 되는 것 같아. 나는 나는 이제 아빠가 진짜 나한테 안 했다? 거짓말이잖아. 솔직히 말하면. 근데 엄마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거 엄마가 좋아하고 엄마가 좋아하고 거짓말 했다고 그러면 엄마가 엄마가 거짓말을 했다고.
이 광석이 많네.
누나 나랑 같이 안 만나?
어,
누나 지금 이거 유튜브 찍고 있잖아.
엄마, 나
말도 그렇게 못해.
누나랑 말고 좀 만나고 싶어.
내가 그렇게 못해. 그, 언어도 있어, 머리가 막 이러고. 근데 그러면 안 돼. 내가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생각하고 그냥 그냥 자기 생각을 너무 나는 그거를 생각하고
많이 올라갔네.
어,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니까 또 이거 몇 년 지나면 얘는 왜 벌써 저렇게 생각하지? 이 그때도 한참 얘기도 생각하고
빨리빨리, 빨리빨리.
그런 그
아, 왜 구리 광석을 왜 돌로 바꿔가냐고.
몇 년 올라오면 생각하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러면 그 생각 안 했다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서 그냥 뭐야 그래서 그냥 막 네가 영화 나가는 거야. 아니 근데 계속 얘기하고 계속 생각하니까 그래서 나도 그러면 그 상황이 또 얘기하는 거야. 그리고 진짜 또 물어보는 거야. 내가 예전부터 얘기를 안 들어줬나?
뭐, 나가야
안 물어봤나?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
이게 안
그래서
더 캐캐캐! 왜요? 나쁘게 왜 제가 종료해요?
자, 업로드.
좀 있으면 철이 코앞에 있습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미입니다. 자, 오늘은 슈퍼마리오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슈퍼마리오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거라 아직은 조금 좋은데요.
보자.
레벨 210이죠?
공유야. 가지마.
나가겠습니다.
응.
나가겠습니다. 나가겠습니다. 오늘은 영상은 미니게임을 한번 깨보려고 했는데, 일단 이게 제 채널이고요. 월드투어라서 해볼게요. 자, 저는 아직 2단계까지밖에 못 와서 아직은 지하에서 벽차기 1-2밖에 안 돼요. 하지만 계속 하다 보면 더 진행돼요. 이해됐죠?
코앞에 있는 차를 두고 가긴 싫어.
아, 네.
이렇게
저는 꼭 먹어야 돼요.
유튜브 처음 찍는 거라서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.
네.
악플 달면 나쁜 친구 돼요. 그리고 나쁜 친구 되면 학교 다니는 친구들 계속 선생님한테 혼나서 뒤에 가서 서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.
네.
내려온다, 내려온다, 광부, 내려오지 마라.
Oh my God.
뭐지?
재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이걸 다 못했어. 오.
에? 뭐야? 여기.
수정사, 수정사. 아, 정말 이거.
됐다. 구리광석. 구리광석.
오.
오빠, 어떻게 찍어?
그,
오빠, 이거 사진 눌러 끝내려면?
아니.
어떡해.
이거 끝내려면.